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불금이잖아요?
그쵸, 오늘 불, 금요일이구나.
<laughs> 불금이죠? 맞아요, 맞아요. 불금을 잘 보내기 위해서 제가 오늘은 셀프 관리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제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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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요일 오전 일곱 시에 저희가 하나의 주제를 정해서 세분화적으로 조금 셀프 관리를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눈매 교정 중에서 눈 밑트임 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위뷰티에 입사하기 전 눈 사진이고요.
정확히 몇 년인가요?
<laughs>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한 사 년 전, 네, 사 년 전이고, 밑에 사진은 얼마 전에 찍은 사진이에요.
사 년 전.
<laughs> 대박이죠?
같은 사람 맞냐고.
같은 사람 맞아요. 아, 근데 진짜 성형이나 시술 진짜 하지도 않았고, 저는 위뷰티밖에 <laughs> 없었습니다. 네.
화장기술 아니에요? 화장기술?
화장 기술로 이렇게 진짜 눈 알이 흰색 지금 보시면
눈 알이.
아,
<laughs> 이게 화장 기술로는 안 되거든요, 사실.
제 성형 전후 같다고 와우.
성형 전후. 어, 그래서 이 사진을 제가 만들면서 와, 대단하다 <laughs> 생각을 했고요. <laughs> 역시 그래서 위뷰티는 최고입니다. <laughs> 지금 빨리 알려주세요. 숨 넘어가요. <laughs> 밑트임 동작을 오늘 따라해 주시면 진짜 눈이 딱 트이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세안을 하고 이제 로션, 크, 스킨 로션 바르실 때, 크림 바르실 때 오늘 저는 이 위스킨의 <laughs> 라멜라 크림을 이용해서 어, 맞아요.
어느 쪽 눈을 알려주실 거예요?
일 번, 이 번.
눈이 조금 더 뒤, 뒤에가 답답한 부분을 찾으면 되는 거죠?
맞아요. 좁은 부분을 찾아주시면 돼요.
댓글로도 일 번.
일 번. 일 번으로 가면 될까요? 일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을 주변에 <laughs> 도포를 해주시고요.
크림의 장점. 한 가지만.
이 크림의 장점은 일단 한 가지만 미백에 도움이 되고요. 피부 세포와 세포 사이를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라멜라, 라멜라 용법으로 되어 있어서 이 재생에도 도움이 되고 보, 보습, 보습도 좋아요.
하나만. <laughs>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일 번 동작입니다. 뭐 손가락으로 이 광, 광대뼈 옆쪽으로 있는 이 광골궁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광골궁 부분을 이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주는 동작인데 손가락으로 해주셔도 되시고 아니 이 살짝 주먹을 쥐어서 이 부분으로 살짝 부드럽게 해서 내려주셔도 괜찮습니다.
몇 센치까지 내리나요?
광대뼈가 지나가지 않게만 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만 내려주시면 되고요.
이, 삼 센티미터.
아홉 번씩 반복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번 했는데 이미 이 광대 자체가 여기보다 어, 내려갔어요.
내려간
두 번째 동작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
눈꼬리 부분 보면 이 눈뼈가 만져지실 거예요. 눈뼈와 눈알 이 안쪽 사이 부분 있죠? 그 부분에 손가락을 딱 집어넣어 주시고 한 삼 초 정도 기다려 주시면 조금 깊게 들어가세요.
음.
하나, 둘, 셋.
어.
살짝 이 방향을 틀어서요. 어, 사십오 도 정도 방향으로 살짝만 내려주실게요. 구 초 정도 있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전 세 번 할게요. 구 초 삼, 세 번 넣고 다시 한번 아래쪽.
아, 유로의 비결은, 네, 화장도 있었지만 셀프 마사지였다는 거.
<laughs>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눈꼬리 다시 넣고 아래쪽으로 사십오 도 각도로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미 눈이 너무 커졌어요.
음.
일곱, 여덟, 아홉. 오! <laughs> 잠시만. 너무 커졌는데요? 어, 확실히 튀었어요.
답답한 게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다 열렸어.
어.
맞아요. 이렇게 열어주신 후에 마지막 눈 붓기 한 번만 빼주시는 동작을 해주시면 눈이 진짜 예뻐 보입니다. <laughs> 삼 번 동작 갈게요. 이 눈 앞머리부터 해서 눈 끝부분 따라서 아까 그 관골궁 따라서 쭉 빼주시는 동작인데요. 반대쪽 손가락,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엄지손가락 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잡고 <laughs> 눈 앞머리부터 해서 이 눈 부분에 쌓여있는 림프를 다 빼준다고 생각을 하고 쭉 잡고 관자놀이 따라서 쭉 빼주시면 앞머리부터 시작해서 쭉, 와, 많이 부었나, 아, 많이 부었나 봐요.
어. 아, 눈 떠진다.
둘, <laughs>
한쪽만 하셔야 돼요, 오늘.
아, 네, 셋,
한쪽만 하시고 눈 화장 하셔야 돼요.
이제 화장 지울 때까지 못 한다는 거죠?
넷,
<laughs> 오늘은 짝눈으로.
와우,
음.
다섯, 진짜 시원해요.
여섯, 생
근데 이게 눈이 빨개지진 않을까요?
부드럽게 해주시면 돼요.
아, 아,
음.
일곱, 맞아요.
그래서 크림을 사용하는 거죠? 크림이 다용도로 활용이 되네요.
여덟, 그렇다고 막 눈알을 막, 그렇다고 막 눈알을 누르면 안 돼요.
여러분, 빨개지지 않아요.
몇 번 했지? 여덟 번? <laughs>
다시 한번. 자, 이거는 미스킨 아멜라.
아홉. 왜 얼굴이 작아졌죠? <laughs> 보이시나요?
헉, 진짜!
얼굴이 작아졌.
뭐 다 작아졌어.
제가 그래서 셀프 관리를 매일 합니다. 근데 하면 할수록 더 달라져요.
음.
지금 보시면 쌍꺼풀 라인도 여기는 작고 이 부분은 조금 커지고 조금 눈매 자체가 좀 교정되어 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빨리 이 상태에서 화장해주세요.
보이시나요? 알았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가 있는 상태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끝났나요?
네.
그럼 우리 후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그렇죠.
아니, 후사진 찍기 전에 이거 내려야지.
아,
아, 이거 내려볼게요.
<laughs> 어, 뽕이 살았네요.
사, 어, 살았다. 입술만 좀 바르면 안 될까?
후사진 하기 전에 입술 한 번만. 근데 너무 웃긴 게 이 화장을 지하철에서 하시다니 대단해요, 유로님이라고. <laughs> 네.
그쵸?
지윤이 배우님.
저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자.
<laughs> 오, 다르다. 보시, 보, <laughs> 아니, 보면은 분명히 화장을 똑같이 했는데, 이, 이,
뭐야.
오, 다르다, 다르다.
윗 라인하고 이 아랫 라인에서 만나는 부분이 되게 닫혀 있으면서 되게 짧게 끝나거든요.
다르다, 다르다.
근데 이 부분은 좀 길게 끝나고 튀어 있어요.
아,
뒷부분이.
음, 음.
보이시죠? 그리고 이 여기는 눈 밑에가 훨씬 아래쪽으로 튀다 보니까 마스카라를 할 때도 좀 다르더라고요. 이 부분이 훨씬 더 아래쪽으로 잘 내려가고 여기는 좀 위로 올라가면서 뻗쳐요. 그 모근 자체가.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붓기가 같이 빠지면서 네, 훨씬 이거랑
이뻐요. 유로가 정말 왔어요.
느낌이 다르네요.
<laughs>
<laughs> 오늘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